자, 대봉 서한포레스트 단지 내 상가 문의는 자산부동산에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은 대봉 서한포레스트 상가 내에 자산부동산이 있습니다. 현재 월세가 많이 떨어져 지금이 기회입니다. 매매 월세 협의 최선을 다해 좋은 조건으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보고 오시면 혜택도 드리겠습니다. 대구 중구 대봉동 상가 서한포레스트 단지 내 상가 문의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대구 자산부동산 중개경매 서수장입니다. 자, 오늘은 욕지도 펜션 이 탄입니다. 수익률을 어, 공개를 했습니다. 매물 중에 수익률 가장 확실한 매물입니다. 한 달 수익률 이십 퍼센트 이상, 사억 오천 투자 시 수익률 구백만 원 이상입니다. 삼덕항의 출발 영상과 욕지도의 저녁에 이쁜 야경과 저녁 시간의 영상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펜션의 소개입니다. 저는 삼덕항에서 욕지도로 출발했습니다. 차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여객선 이동이 정말 편했죠. 삼덕항에서는 영동여객의 두 척의 카페, 카페리가 일 일에 사 회 운영합니다. 통영시 여객선 터미널도 일 일에 오 회 운영을 하고 중화항 욕지해운에서도 일 일에 사 회 운영을 하며 성수기에는 미리미리 예약을 해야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삼덕항에서 출발했습니다. 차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여행 욕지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배가 어, 우리가 탔던 배이고 영상을 드론으로 찍었지만 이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어, 나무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laughs> 분실했습니다. 그 아픈 기억이 또, 또 영상을 보면서 어, 또 가슴을 후비네요. 자, 표는 각각 항구에 있는 사무소에서 현장 구매하면 되고 욕지도 주민의 경우 가격을 반 가까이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섬내 교통으로는 욕지도 마을버스가 있으며 약 한 시간 간격으로 오후 다섯 시까지 운행합니다. 그래서 욕지도는 분명히 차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렌트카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자, 드론 어, 이 걸린 영상은 어, 잘랐습니다. 자, 바로 <laughs> 욕지도 어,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통영시 욕지면에 위치한 섬으로 이름이 볼, 이름으로 볼 수 있듯이 욕지면의 중심이 되는 섬이자 가장 큰 섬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서른여섯 번째로 큰 섬이죠.
가장 유명한 특산물은 고구마입니다. 타박이 고구마라고 불리죠. 정말 맛있었습니다. 밤고구마 계통의 고구마로 욕지도의 강한 해풍을 맞으며 자라 맛이 뛰어납니다. 이 섬을 순환하는 도로는 욕지 일주로라 합니다. 이 도로는 욕지도 바다 구경을 시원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섬 면적 일만 이천육백십구 킬로미터고 주민수는 이천사십구 명입니다. 본섬 욕지도에 펜션이 오십 개 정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방이 많은 펜션이 서른네 개의 방이고 우리 매물은 두 번째로 열다섯 개 방입니다. 욕지도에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섬으로 휴가와 낚시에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이 손님들이 많이 찾는 섬입니다. 펜션은 각종 수상 레저, 스포츠도 함께 경영하는 곳이라 성수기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비수기 때 금, 토, 일만 펜션 운영하는데도 거의 손님이 많습니다. 자, 매물 정보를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팔억 오천이고 경상남도 통영시 욕지면 동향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대지면적 어, 천구백삼십이 제곱미터고 연면적 사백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어, 건축면적 사백십팔 제곱미터이고 대출금은 지금 오억이 되어 있지만은, 어, 기존으로 승계를 하시려면 사억까지 어, 대출이 됩니다. 중개대상물 종류에 다섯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총수는 일 층으로 전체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은 십 년 십일월 팔일입니다. 방수는 열네 개로 되어 있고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어, 큰 평수로 어, 지방이 열다섯 평으로 네 개로 되어 있고 작은 방 열 평으로 아홉 개로 되어 있고 관리실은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수익률 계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익률은 매매 금액에 어, 관계가 아주 있습니다. 수익률로 해서 매매 금액이 산정이 됩니다. 자, 자기 자본 수익률은 연간 임대료 수익이 순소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연간 대출 이자 나누기 투자비 빼기 임대보증금 금융차익비 해서 전체에서 곱하기 백을 하시면 됩니다. 최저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지금 연간 순소득이 일억 오천으로 잡고 어, 연간 대출 이자가 어, 지금 오억, 사억으로 기준을 했을 때 어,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은 곱하기 십, 열두 자리죠. 그리고 나누기 자기 자본 비율 투자 어, 사억 오천에 대출 사억 마이너스 하고 곱하기 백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수익률이 이백사십 퍼센트, 이백사십, 이백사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한 달로 치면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자기 자본 비율 사억 오천에 투자 시 한 달에 이십 퍼센트 수익은 구백만 원 이상 가져갈 수가 있는 매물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매출 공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홈페이지 운영 시 계좌이체와 현금 수익과 수상 레저에 대한 수익은 전면 다 제외했습니다. 단지 숙박에 네이버 예약으로 청산된 지급받은 금액만 공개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자료는 지금 보시면 일억 삼천 정도이며 이십이 년은 일억 이천육백만 원 정도입니다. 외부 수익은 다 제외된 금액입니다. 알바 인건비는 숲비용으로 충당이 되며 순수로, 순소득으로, 순수도 수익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평균으로 일억 중반에서 후반 정도는 금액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비성수기 때 다 운영을 하시면 또 수익은 증가되겠습니다. 평균으로 일억 중반 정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비성수기 때는 인생을 즐기면서 사실 수 있는 펜션입니다. 다만 바다를 건너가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은 차를 이동시킬 수 있는 배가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고 더 낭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부가 운영을 하며 성수기에만 알바를 쓰면 됩니다. 그 알바비도 숯을 팔아서 한두 명의 인건비는 충분히 나옵니다. 열 개 정도의 숯을 피운다고 하루에 가정하면 이만 원으로 잡고 하루에 이십만 원, 한 달 기준으로 육백만 원이죠. 수도가 그렇게 얼마 안 합니다. 그리고 소주와 맥주 판매와 더 노력을 하시면 통닭도 팔면 다 부수익입니다. 왜냐하면 욕지도는 어디서 살 데가 없습니다. 벌써 한 잔 두 잔 마셔서 차량으로 못 이동 시 수시 술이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성수기는 쉬는 날이 없습니다. 다 풀인 거 아시죠? 그리고 이, 어, 아까 영상에 보시면, 어, 불꽃놀이, 불꽃놀이도 팝니다. <laughs> 그것도 수입이 짭짤하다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귀농귀촌 생각하시는 분이 딱이, 딱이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수익 좋은 데는 절대 없습니다. 저도 귀농귀촌 단지 사업을 예전에 해봤지만 인삼재배 농가보다 더 수익이 좋고 귀농하실 때, 어, 컨설팅 업체 이런 부분들에서 사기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보다 훨씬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인생을 다시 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유롭고 넉넉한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도 소유자로 사장님으로 사시는 겁니다. 자, 우리 물건의 장점입니다. 매출장부 오픈 다 가능합니다. 연락 주시고 오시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름 성수기 때 주된 매출이 이루어지며 비수기에는 여유로운 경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 대비 운영 수익이 진짜 높습니다. 한 달에 이십 퍼센트 어디에 찾아봐도 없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해 저평, 저평가된 부동산입니다. 대출 승계가 사억까지는 가능합니다. 사억 오천으로 인수하실 수 있, 있습니다. 감각기 유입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현재 욕지도 모노레일 운영으로 지속적으로 관광객이 늘고 있으며 이십육 년 통영 케이티엑스가 개통되면 더욱더 관광객 수가 늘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욕지도에도 유일하게 해양 레저인 바나나 보트, 땅콩 보트, 제트스키죠. 즐길 수가 있습니다. 펜션의, 우리의 펜션은 완벽한 모든 객실이 바다 view를 자랑하며 놀거리, 먹을거리, 가성비가 갖춘 최상의 펜션입니다. 이런 최상의 조건을 갖춘 펜션 팔억 오천, 정말 저렴하게 한, 어, 내놓은 겁니다. 자, 지금 불꽃놀이 하는 부분도 어, 요것도 팔면 어, 옆에 또 테이블에 애들하고 오신 손님 중에 또 구매를 합니다. 왜? 애들이 정말 하고 싶어 하니까. 이런 것도 수익이 짭짤합니다. 알바비 한 명은 거뜬히 나올 수익입니다. 자, 더 자세한 펜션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어, 움직이는 자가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조건 맞춰드리며 찾으시는 매물 구하실 때까지 책임 중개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대구 부동산 신규 입주 아파트, 또 분양권 전문 부동산, 그리고 펜션 부동산입니다. 대구의 주거 문화를 선도하는 자산부동산이 되고 있습니다. 정성이 가득한 자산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영상 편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서로 비방하지 마시고, 그리고 어, 좀 틀리다고 다 틀립니다. 개개인별 다 틀립니다. 예, <laughs> 인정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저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예.
아니, 내가 하나 물어볼게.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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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예, 아, 사장님, 어, 예.
여섯 아는 사람. 아, 여기까지 웬일이라?
아, 제가 오늘 저, 저 하늘섬 펜션, 제가 저 매매, 저 내가 아는 사장이라가, 내 그거 영상 찍고, 어, 어, 아, 예, 예, 어, 사장님, 아, 예.
예. 예. 내가 그래 지금 못하고, 아, 매물 있는 거야.
아, 이거 또 만나네. 예?
내 이래기에서 가자.
어, 아, 예, 예, 예.
아이고, 어, 여.
그러면, 참 여기 욕지도에서 <laughs> 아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참 세상은 좁, 좁다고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너무 반가워가지고. <laughs> 예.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